성형, 질성형 하면 굉장히 어렵게들 생각을 하시는데요. 쉽게 생각을 하면 일단 눈 성형을 예를 들어 볼게요. 눈을 성형하는 것이 눈 성형입니다. 예, 질 성형은 말 그대로 질을 성형하는 것인데요. 성형수술의 목적은 제가 보기에는 제 입장에서는 두 가지라고 보는데, 일단은 외적인 모양을 중요하게 하는 성형이 있고요. 두 번째는 기능을 중시하는 성형이 있다고 보면 됩니다. 눈 성형의 경우 단순하게 눈이 이뻐지고 싶어서 하는 쌍꺼풀 수술이 있지만, 나이가 들면서 피부가 처져서 눈 옆 꼬리가 짓무른다던가 눈이 덮이면서 시야가 흐려진다던가 또는 답답해 보인다던가 본인이 그런 느낌이 있을 때 그 눈을 들어주는 기능적인 성형도 있습니다. 질성형도 마찬가지인데요. 어떤 외적인 측면을 잘못되어 있는 것을 바로 잡는 것도 질성형의 일부분이고요. 또한 어떤 성관계에 있어서 그 성 기능을 더 올리기 위해서, 만족도를 올리기 위해서 하는 성형도 질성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최근에 주로 어떤 기능적인 측면을 그러니까 중시하게 말을 하면서도 외적인 측면만 수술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점을 좀 주의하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러니까 남성과 여성이 성관계를 가질 때 여성의 만족도를 올리고 남성의 성만족도를 올리는 그 부분이 어디냐에 초점을 맞춰야 된다고 보는데요. 좀 예를 들면 남자의 경우 남자의 성기는 바깥쪽으로 돌출이 되어 있습니다. 한국 남성이 발기시의 평균 사이즈가 약 9.8cm 정도 되는데, 눈으로 보이기 때문에 남자의 성기가 어느 것이고 어느 부분을 자극하면 남자가 좋아한다는 건 다 알고 있죠. 근데 여성의 질은 남자와 반대로 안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길이도 남자와 마찬가지로 약 10cm 정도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데, 보통 우리가 눈으로 보이는 부분은 그 질의 입구인 부분이거든요. 여성의 질은 이 전체죠. 전체인데 눈으로 보이는 부분이 이 입구 쪽이다 보니까 주로 이 입구만 생각을 한다는 거죠. 측면을 설명을 하고 이해는 하고 있지만 그러면서 정작 수술은 입구 쪽에 치중을 한다는 거죠. 입구를 좁게 만들어야 좋지 않을까. 여성의 질입구가 좁아지면 여성들은 주로 통증을 많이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안쪽에서 조여주고 안쪽에서 남성과 여성의 성기가 만나면서 그 느낌이 전달이 되는 부분은 질 안쪽 부분이고, 그 안쪽에서 중요하게 역할을 하는 거는 바로 질을 감싸주는 근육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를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쁜이 수술은 아주 예전에 집에서 아기 낳던 시절부터 생겨났던 수술이에요. 자궁 안에 있었던 아기가 질을 통해서 바깥쪽으로 나오면서 질 입구 쪽이 이제 손상이 되게 되죠. 쉽게 말하면 찢어진다는 표현을 할 수 있는데, 그렇게 됐을 때 집에서 낳기 때문에 그 부분을 봉합을 한다든가 하는 걸 못하게 됩니다. 그랬을 때 나중에 병원에 가서 말 그대로 못생겨진 질입구를 이쁘게 만든다는 차원에서 시작한 것이 이쁜이 수술입니다. 최근에는 다 병원에서 아기를 낳고, 아기를 낳을 때 찢어진 부분이라든가 또는 의사가 절개한 부분은 다 봉합을 해주거든요. 근데 질이 넓어졌어요. 그 넓어졌어요 라는 부분은 바로 질 안쪽 부분인데, 넓어졌어요. 그러니까 좁게 해드릴게요 하고 입구 쪽의 피부와 입구에서 가까이 있는 점막 부분을 절개를 해서 봉합을 함으로써 입구 쪽을 좁게 만드는 수술이 소위 말하는 이쁜이 수술. 최근에는 이쁜이 수술의 말을 많이 안 쓰고 질축소 수술, 안쪽 질 점막, 박피 수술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리우곤 있지만, 그러한 방법에 의해서 수술을 하는 것이 그러한 수술입니다. 질성형이라고 하면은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넓어진 질 안쪽을 좁게 만드는 방법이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크게 대표적으로 세 가지 방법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단순하게 잘라서 봉합을 하는 방법. 두 번째 방법은 감싸고 있는 부분을 다시 더 조여줘서 안쪽을 좁게 만드는 방법. 그리고 세 번째는 안쪽을 돌출을 시켜서 마치 안쪽 공간이 좁아진 것처럼 느끼게 하는 방법. 이 세 가지 방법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점막을 잘라내고 봉합을 해서 꼬매는 방법이 소위 말하는 이쁜이 수술, 최근에는 여러 가지 이름을 불리고 있기 때문에 질축소 수술이라고 대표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감싸는 거는 근육이 하는 역할이기 때문에 이 골반저 근육을 조여줌으로써 안쪽을 좁게 만드는 방법이 두 번째 방법이고요. 세 번째 방법은 과거에는 이제 어떤 실리콘이라든가 특수 실을 이용해서 매직 테이프라고 불리우는 특수 실을 이용해서 근육 대신 그러한 특수 실이 질 안쪽을 좁게 만들거나, 또는 최근에 필러를 이용해서 필러를 통해 안쪽이 돌출됨으로써 안쪽 공간이 좁아진 것처럼 느끼게 하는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각 수술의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그 수술 어느 것이 좋다라고 말하기보다는 각각 개개인에 맞는 수술, 그리고 그 세 가지 수술을 적절히 조합을 해서 수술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죠.
지금 현재 가장 많이 오시는 나이대는 50대 전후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문제는 20대 후반, 30대 초반 출산을 통해서 시작이 됐죠. 그때 가장 큰 이제 defect를 받고 결국 여성의 어떤 질이 많이 손상이 됐는데, 그 과정에서도 젊었을 때는 어느 정도의 힘을 갖고 있고 어느 정도의 자극을 받아들일 능력이 있기 때문에 좀 떨어졌지만 그래도 지낼만 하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점점 나이가 들면서 두 번째 이제 위기가 오는 게 결국은 폐경이죠. 그래서 40대 후반, 우리나라 여성의 평균 나이, 폐경 나이가 48.7세. 그래서 50세 전후가 되면은 여성 호르몬이 줄어들면서 어떤 여성의 리비도가 감소하게 되고, 그 다음에 감각에 대해서 떨어지게 되고, 질의 근육의 힘이 더 급격하게 떨어지면서 그때 가서 이제 바로 수술이 필요하다는 느낌을 받고 오시는 분들이 많은데, 실질적으로 교정을 하기 가장 좋은 시기는 솔직히 젊으면 젊을수록 교정이 훨씬 쉽습니다. 예, 그리고 훨씬 더 좋은 그 수술 결과를 받으실 수 있고요. 그 전에 미리 손을 대는 것이 환자분들한테 훨씬 좋은 거죠. 최근에는 이제 성에 대해서 개방이 많이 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되게 빠른 시기에 성에 대해서 노출이 되거든요. 그 시기부터는 내가 그 여성 검진에 대해서 규칙적으로 받아야 된다는 인식을 가지셔야 되는데, 그런 것이 없어서 제가 검진을 하다 보면은 40대, 50대 분들은 예를 들어 어떤 병이 있다 하더라도, 자궁 경부에 어떤 염증이 있거나 자궁 경부에 암 전 단계가 있다 하더라도 굉장히 초기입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거의 치료가 필요하지 않거나 치료를 한다 하더라도 간단하게 끝낼 수 있는 건데, 20대의 분들이 그냥 단순한 질염인 줄 알고 왔다가 자궁 경부에 이제 검사를 해봤더니 굉장히 높은 단계에 문제가 있어서 자궁 자체를 수술을 해야 되는데, 젊으니까 앞으로 결혼도 하고 출산도 해야 되기 때문에 어떤 방향으로 치료를 가야 될지 본인도 헷갈려하고 저도 쉽게 정해서 이렇게 합시다라고 말씀드리기 어려운 부분이 굉장히 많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젊은 분들이 많이 오셔서 검진을 받으시고 그 조기에 자기의 병을 캐치를 해서 그거를 치료를 받으실 수 있는 장점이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